넌 모르겠지만 사랑했다. 비정한 척했던 그 사람들 남자란 이름을 돌아보면 행복해지기를 바보처럼 기도했었다. 흔들리던 날 잡던 그 손 이제 뭐야 이 노래 꼭 감고 입 맞추던 네 입술에 외로운 담배 한 대 피워도 추억해본다. 바람아 불어라 못다한 얘기들 그녀 만난다면 대신 전해주겠니. 이 세상 나의 사랑 이제 굿바이. 하나면 행복하다는 갔어? 어머니? 미련한 여자였던 너는 지금쯤 어디에 있을까? 못 견디게 그리워.
이름이 뭐예요?
이서준이요.
서준이? 서준이 한번 오지 않았어?
네?
한번 오지 않았어?
왔어요.
그때는 서준이 저기 엄마 아빠한테 끌려왔었잖아.
<laughs>
근데 또 끌려왔어?
네.
그러니까 뭐 서준아, 뭐 그 그때는 끌려왔는데 한번 가서 집에 갔는데 자꾸 맴돌아요. 뭐 이런 생각은 없어?
없어요.
오늘 아주 다국적으로 왔네요. 우리 저 그 존 앤 맥이라고 어, 대한외국인 보면 나오는 에이, 어, 너무 예쁘죠? 어. 왔어? 어. 어. 아, 어, 예. 그 지루하지 않아? 괜찮? 재밌어?
네, 재밌어요.
그 미국 쪽이죠? 미국 가수랑 비교할 때 어때?
네? 모르겠어요.
너 어때? 미국 가수 누구 좋아해? 저스틴 비버?
어, 아니요. 저 마룬 파이브라는 밴드 좋아해요.
아, 욱일기? 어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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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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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마룬 파이브가 아저씨처럼 그렇게 고음은 안 나오잖아. 알았어. 알았어. 재밌게 놀아. 이제 이 부에 재밌을 거야. 오늘 다국적이네요, 진짜. From Japan, from France, from America. 그래서 제가 사실 한일 관계에서 얘기를 많이 안 하는 게 아, 괜찮은데 오늘 또 일본 팬 두 분이 오셨어요. 근데 뭐 어차피 지금 요즘 비행기값 만 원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더라고요, 되게. 한일 문제 때문에 비행기값 앵거로 비행기값 내렸다고 오기 편하다고. 참 긍정적이에요. 그러니까 기본 국민들은 다 착한 거야, 우리가. 우리가 착하니까 사람끼리는 행복하게. 오늘 진짜 약간 월드 투어 느낌이 나네요. 월드 투어. 다국적으로 이렇게 왔네요. 중요한 건 난남자다가 아직 노래가 어, 심하이가 안 됐다는 게. 자, 자, 예. 이 세상 나의 상제.